부아 치키치키 브러쉬. 안녕하세요, 도람프입니다. 최근 사법부에 진짜 골 때리는 판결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오늘 구십구억 원에 달하는 코인 보유 사실을 숨기고 허위로 재산을 신고한 혐의로 재판에 들어간 김남국이가 세상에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? 아니 도대체 어떤 족같은 새끼가 또 이런 족같은 판결을 한 건지. 서울 남부지법 정우용 판사 새끼라고 하는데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? 예? 정우용이는 세상에 코인은 등록 대상 재산이 아니고 피고인의 재산 신고나 소명이 부실하거나 부정확하다고 볼 부분은 있지만 어쨌거나 무죄라면서 김남국이를 씨발 일 심 무죄를 때려버린 것인데 진짜 대단합니다. 예? 국회 처 앉아가지고 하루종일 코인을 씨발 기소된 것만 지금 구십구억이나 굴린 새끼를 갖다가 자금 출처나 이런 거는 제대로 조사도 안 하고 씨발 누가 봐도 지금 재산 축소 신고한 게 너무나 명백한데 어쨌거나 무죄, 예? 이 지랄을 해버리니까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? 예? 일반 서민이었어도 씨발 저딴 식으로 판결을 했을지. 아니 지금 공무원 범죄자 새끼들 씨발 재산 축소하고 코인으로 돈 빼돌리라고 판 깔아주는 것도 아니고 진짜 학을 뗐습니다. 예? 판사 새끼들한테. 대한민국 좆되던 말던, 예? 대통령은 유죄, 김남국이는 무죄, 대통령이는 구속, 민주당은 뭔 지랄을 해도 무죄. 진짜 대한민국은 씨발 판사 새끼들 때문에 망할 겁니다. 예? 법이고 나발이고 씨발 그냥 니 편 내 편 나눠가지고 지 좆대로 그냥 정치적으로 해석해서 판결하는 거. 아니 대통령은 지금 아주 그냥 전부 다 불법에 어떻게든 탄핵시키려고 난리를 치면서 민주당은 전부 무죄. 예? 그냥 자기들 꼴리는 대로 지금 난리를 쳐버리니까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? 답도 없어요. 예?